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시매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사도행전 2장 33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2장 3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이 올리셔서 그분 우편에 앉히셨고 승천하신 예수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목격한 성령 강림은 예수님이 부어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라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에 의해 승천하셨고 요엘 선지자에게 약속되었던 성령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시고 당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 곧 교회의 성령 침례를 주셔서 권능을 발휘하게 하시는 왕이십니다. 베드로는 다시금 시편을 인용하며 예수님은 다윗이 예언한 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은 각각의 사건이 아닙니다. 오래전 다윗을 통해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온전히 이루어진 하나의 구원사입니다. 하나님의 이 권능의 역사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성령은 예수의 영이기에 성령 강림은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지위와 영원한 현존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이 직접 정하신 일이시지만 사람들은 악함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부활과 승천을 통해 예수님을 신적 존재로서 주와 그리스도로 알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주이시며 그리스도십니다. 베드로는 이처럼 예수님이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셨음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와 왕이심을 믿고 고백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약속하신 성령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오늘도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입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영광이 주가 되시고 성령을 보내신 사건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증언합니다. 모든 회중 앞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겨야 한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성령 충만함 때문이었습니다. 뜨거운 기도와 깊은 말씀 묵상은 성령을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원할 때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어주실 때 받습니다.
성령을 은혜로 받았음을 아는 성도는 내 욕망의 소리가 아니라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권세를 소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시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의 왕이요 구주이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이해와 성령 충만함으로 시대를 거스르는 담대한 증인으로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구약과 신약이 통일된 하나의 성경이며 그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성령 강림을 경험한 베드로를 통하여 1세기 많은 영혼에게 선포된 복음이 오늘 이 시대에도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